여기는 로타리.
이 앞에서 로타를 치고, 앞에 로타를 치고, 그 다음에 이 대가 로타를 치고 흙이 나오면서 두둑을 만들고 비누로 걸어서 비누로가 씌워지고, 그 다음에 콩이 심기고, 그 위에 이제 풀약이 싸랭이가 풀약, 예, 풀약까지.
네. 음. 음. 아, 풀약까지 친다고요? 오. 이야, 그럼 뭐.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비닐을 덮어주고.
그렇지, 흙을 덮어주는 기고.
네. 마니TV입니다. 안녕하세요. 농기계의 발달이 날이 갈수록 엄청 좋아지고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콩 심는 곳에 왔는데요. 우리 복마니님네 농사 짓는 데를 보러 왔습니다. 굳이 제가 여기까지 왜 왔냐 하면, 예전에는 콩을 심을 때 고를 타고 비닐을 좀 씌우고 또 콩을 다 하고 흙을 덮고 이렇게 했는데요. 여러 작업이 필요했었지 않습니까? 이제는 그거를 기계가 한번 지나가면서 싹 다 한답니다. 대단하지 않습니까? 위에 밭에서 작업이 한창 중입니다. 야, 이 앞에는 이게, 이거 아십니까? 이거 돼지 감자입니다. 돼지 감자. 정말 잘 퍼지죠? 이 돼지 감자는 찬바람이 불 때 그때쯤 캐면 뿌리 쪽에 울룩불룩한 돼지 감자가 맺혀 있습니다. 지금은 뿌리밖에 없어서 안 돼요. 아, 정말 많네. 여기는 찔레도 있습니다. 찔레. 잎 떼고 요 작은 가시들 떼고 요렇게 세순 정도를 먹었습니다. 어릴 적에는 요렇게 해서 학교 가며 오며 먹었죠. 지금 먹어보면 맛없어, 맛없어. 밭 올라가는 길 왼쪽에는 망초대가 상당히 많습니다. 엉겅퀴도 있고 누가 누가 빨리 자라나 내기라도 한 듯이 상당히 큽니다. 계란꽃이라고도 하죠. 망초 정말 많습니다. 망초꽃의 꽃말이 뭔지 아세요? 화해라고 합니다. 화해. 어, 누군가 화해하시고 싶으신 분이 계시면 망초꽃을 내밀기 바랍니다. 와, 두 골이야?
아, 차가 돌아가면, 자, 두 골씩 지나가면서 비닐을 씌우고 콩을 넣고 덮는 것까지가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신기한데요? 어떤 원리일지 천천히 한번 봅시다. 앞에서 로타리를 치고, 그 다음에 또 뒤쪽으로 돌을 만들고 비닐을 씌우면서, 아, 이렇게 되는구나. 와, 여기 앞에를 털고 해줘야지, 털고.
아니에요, 안 해도요.
아니에요? <laughs> 많이 해보셨나봐요.
네. <laughs> 자기야, 신기한 거 있어.
<laughs> 뭐?
앵두가 빨갛게 안 익고 이렇게 아이보리색으로 익었어.
아, 이게 앵두라고?
어, 어. 이게 빨갛게 아니고 다 익은 거야, 이거.
어, 그러네?
색깔이 그냥 아이보리야. 먹어봐.
우와, 이게 앵두입니다, 앵두.
다 익었어.
익었어? 아, 익은 거 맞아?
어, 마, 마, 먹어봐, 맛있어.
진짜 익은 거야?
응. 안 익었을 때는 녹색이잖아. 근데 이거는 익었는데 빨갛게 안, 아니고 이, 이 색으로 익는 앵두인가 봐. 먹어봐.
오, 이게 앵두 다 익은 거래요. 오, 많이 달렸네. 앵두 당하는 것 같은데. 음, 음, 와, 진짜 맛있다, 이거.
어른요, 저 앵두요. 저게 다 익은 게 색이 저래요.
예, 흰양들이 저기.
그, 예, 빨간 게 아니네요.
빨간 게 아니래. 어, 아니래. 빨간 게 있는데, 저거는 허옇더라고.
어, 예.
어, 저거는 어- 어디서
근데 다 익었는데 안 드시요?
어, 딸려고 없지.
<laughs> 어, 저거 저 제가 봄에 와서 가지 하나만 좀 탁 꺾어 가도 돼요.
영알마 요 매달리다 보니. 그래, 그래, 그래.
예.
예.
자, 보시기에 어떠세요? 농사에 기계가 얼마나 큰 역할을 하느냐, 대단하지 않습니까? 사람 몇 명 몫을 합니다. 그냥 쭉 지나만 가면 골을 만들고 콩을 넣고 비닐을 씌우고 흙을 또 덮고, 대단합니다. 내 친구는 보니까 아직도 여기 콩 자루를 배에 차고 호미로 벌시고 넣고 이렇게 하던데 <laughs> 농사의 어떤 그 차이가 한 삼십 년은 나는 것 같습니다. 갈수록 농기계는 진화를 하는데요. 그럴수록 시골에 나이 드신 어른분들이 농사 짓기는 더욱더 어려워지겠죠. 왜냐하면 몸은 편할 텐데 그 기계가 고가이고 또 그 기계가 없으니 기계가 있는 분한테 의뢰를 해야 되고, 그럼 그게 또 다 돈이죠. 어느 순간부터 시골은 나름 어떤 젊은 분들이 대형 농기계 몇 개를 가지고서 그 마을 전체의 논이나 밭에 농사를 짓는 그런 풍경이 되고 있습니다. 우리네 어릴 적 들에 새참이 나가던 그런 모습은 이제는 보기 어렵죠. 오늘 정말 획기적인 농기계 로타리만 딱 쳐놓으면 일사천리로 모든 작업이 끝나는 희한한 장면을 보셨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를 드릴게요. 안녕히 계십시오.